안녕하세요, 와푸벨입니다. 오늘도 와푸벨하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이마트 이십사 와인 추천입니다. 맛있는데 가격도 좋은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의 가성비 와인 일곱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마트 이십사는 편의점에서 와인 사실 때 이용하면 좋습니다. 다른 편의점들에 비해 다양하면서도 괜찮은 와인들이 이마트 이십사에 꽤 많이 있어요. 와인에 관심이 많은 이마트 계열이라 월별, 분기별 와인 행사도 많이 합니다. 그만큼 와인 사기 괜찮은 곳이에요. 급하게 와인 사야 하는 분들도 이곳에서 사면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이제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에서 구매하시면 좋은 가성비 와인, 재밌는 와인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어떤 와인들을 선정했는지 궁금하시죠? 스토리, 맛, 가격대를 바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더롱 리틀독 블랑. 첫 번째 와인은 더롱 리틀독 블랑 와인이에요. 무려 일만 원 중반대라는 가격에 강력한 가성비 와인이라 선정했어요. 부담 없이 편하게 즐기기 좋은 화이트 와인입니다. 첫 번째 스토리. 일단 라벨이 너무 귀엽죠? 귀여운 강아지, 닥스훈트가 라벨에 그려져 있습니다. 이 강아지의 표정은 도도하며 자신감 있게 걷는 모습이에요. 이는 이 와인의 맛에 대한 자신감을 상징합니다. 이렇게 재치있는 라벨로 유럽의 여러 디자인상을 수상했어요. 또한 맛있는 화이트 와인이 많기로 유명한 남프랑스 랑그독 루시용 지역에서 만들어지는 이 와인은 부티노 와이너리에서 고품질로 만듭니다. 이 와이너리는 세계 최대 유기농 생산자 중 하나예요. 누가 마셔도 만족하는 최고의 데일리 와인을 만들자 라는 목표를 가지고 건강하면서 맛있는 와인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 와인은 우리나라에서 배우 장동건 씨가 즐겨 마셔 장동건 와인으로 더 유명해졌습니다. 스토리가 재미있죠? 두 번째 맛. 색은 연한 노랑빛이고 향은 시트러스, 레몬, 라임, 풋사과 향이 풍부하고 가벼운 바디감에 산미가 훌륭해 산뜻하고 깔끔한 맛이 매력적인 와인입니다. 가볍게 즐기기 좋은 데일리 와인이에요. 해산물, 샐러드 등과 잘 어울립니다. 시원하게 칠링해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세 번째 가격대. 일만 원 중반이라는 가성비 좋은 가격을 가지고 있어요. 이 더 롱 리틀 독 시리즈의 레드 와인도 가성비 좋은 와인이니 함께 추천드립니다. 아랄디카 모스카토 다스티. 두 번째 와인은 아랄디카 모스카토 다스티 와인입니다. 역시 달콤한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성비 좋은 달달 와인을 준비했습니다. 남녀노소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데일리 와인이에요. 첫 번째 스토리. sweet하면서 맛있는 와인을 만들기로 유명한 모스카토 품종으로 만든 와인입니다. 라벨에 써진 돌체는 감미로운 달콤한을 뜻하고 모스카토 다스티는 아스티 지역의 모스카토 품종으로 만든 와인이라는 뜻이에요. 맛있는 모스카토 와인들 중 좋은 품질의 와인임을 의미합니다.
이 와인을 만든 아랄디카 와이너리는 대규모의 포도원을 관리하고 있는 협동조합이에요. 천구백오십 년대에 설립된 이 아랄디카 와인 그룹은 피에몬테 지역에서 가장 큰 포도밭을 경작하고 있으며 좋은 와인 산지에서 지속가능한 농법을 원칙으로 맛있는 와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맛. 색은 연한 황금색을 띠고 향은 꽃향, 꿀향, 오렌지향 등이 풍부합니다. 중간 정도의 바디감에 산도도 잘 받쳐주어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은 와인입니다. 달콤하면서 기분 좋은 기포감이 느껴지는 케이크, 달달한 디저트 등과 잘 어울릴 와인입니다. 세 번째 가격대. 일만 원 중후반대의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조시 샤르도네. 세 번째 와인은 조시 샤르도네 와인입니다. 이 와인은 맛있는 미국 화이트 와인이에요. 특히 미국에서 정말 인기가 많은 트렌디한 와인입니다. 첫 번째 스토리. 이 와인을 만든 와이너리는 조시 셀러입니다. 조시 셀러 와이너리는 특별한 스토리가 있습니다. 바로 가족에 대한 사랑에서 출발한 와이너리예요. 이 와이너리의 설립자 조셉 칼은 뉴욕에서 십 년 이상 실력 있는 소믈리에로 경력을 쌓은 후 이 조시 셀러 와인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군인이자 소방관이었던 아버지 조시를 기리며 존경과 사랑을 담아 이 와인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매년 자원봉사 소방재단뿐만 아니라 사회의 여러 필요한 곳에 판매액의 일부를 기부하고 있습니다. 이런 선한 영향력을 미국에서도 높게 평가하는지 미국의 매년 유월 Father's Day에는 아버지의 사랑을 축하하며 이 조시셀러 와인을 마시는 분위기가 늘고 있어요. 가족과 함께 와인 마실 때, 아버지께 와인 선물을 할 때 이 와인 정말 좋겠죠? 이런 스토리뿐만 아니라 조시 와인이 이천이십 년 미국 내 프리미엄 와인 판매액 일 위, 성장률 일 위를 모두 기록하는 대단한 업적을 세우는 등 맛까지 인정받고 있는 떠오르는 와이너리입니다. 두 번째 맛. 색은 연한 황금빛 볏짚색을 띠고 향은 꽃향, 파인애플향, 복숭아향, 꿀향 등이 풍부합니다. 오크, 바닐라 뉘앙스가 적절히 느껴지고 중간 정도의 바디감과 산도가 잘 균형 잡힌 전형적인 미국 캘리포니아 샤르도네 와인을 보여줘요. 새우 요리, 파스타, 닭 요리 등과 잘 어울립니다. 세 번째 가격대. 삼만 원 초중반대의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샤또 생미셸 리슬링. 네 번째 와인은 샤또 생미셸 리슬링 와인입니다. 이 와인은 이미 많은 와인 애호가들이 좋아하는 맛있으면서도 가성비 좋은 와인입니다. 첫 번째 스토리. 샤또 생미셸 와이너리는 혁신적인 와이너리입니다. 왜냐하면 미국 캘리포니아 위주의 미국 와인에서 벗어나 미국 워싱턴주 와인의 기준과 위상을 드높인 와이너리예요. 워싱턴주 최초의 프리미엄 와이너리이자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리슬링 와인을 만드는 곳이 바로 이 샤또 생미셸 와이너리입니다. 이 와인을 만드는 곳은 컬럼비아 밸리인데 이곳은 워싱턴주의 최대 면적 와인 산지이고 프랑스 보르도와 위도 및 일조량 등이 비슷해 미국의 보르도라고 불리는 좋은 와인 산지입니다.
여기서 만들어지는 맛있는 리슬링 와인이 바로 이 샤또 생미셸 컬럼비아 밸리 리슬링 와인이에요. 수상 경력도 화려합니다. 각 빈티지가 와인 스펙테이터, 와인 앤 스피릿, 와인 인투지아스트 등에서 좋은 점수를 꾸준히 받고 있어요. 또 샤또 생미셸의 와인들은 미국 내 Best Value 및 Best Buy 와인들로 뽑히는 등 이미 맛과 품질을 인정받은 와인입니다. 두 번째 맛. 색은 연한 레몬색을 띠며 향은 사과, 복숭아, 살구향 등 열대과일 향이 풍부합니다. 중간 정도의 바디감에 적당한 산도, 약간의 낮은 당도와 기분 좋은 minerality를 가진 누구나 편하게 마시기 좋은 화이트 와인이에요. 세 번째 가격대. 가격은 이만 원 후반대입니다. 페데리코 파테니나 크리안자. 다섯 번째 와인은 페데리코 파테니나 크리안자입니다. 이 와인은 스페인 가성비 레드 와인이에요. 부담 없이 일만 원대에 즐기기 좋은 데일리 와인입니다. 첫 번째 스토리. 이 와인을 만든 페데리코 파테니나 와이너리는 리오하 지역에 천팔백구십육 년 설립된 유서 깊은 곳입니다. 여기는 고급 와인을 숙성해 양조하기 좋은 환경이고 이 와인이 만들어진 리오하 지역은 스페인의 최고의 고급 레드 와인 산지로 유명한 곳입니다. 와인으로 유명한 프랑스 보르도에 와인 전염병이 만연했을 때 와인 상인 및 전문가들이 보르도를 대체할 곳을 찾았고 그곳이 바로 여기 리오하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리오하 와인은 스페인의 보르도 와인이라 불릴 만큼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명성이 높습니다. 뿐만 아니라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이 페데리코 파테니나 와이너리에 방문해 이곳의 와인들을 맛보고 좋아한 것으로 더 유명해졌어요. 이후 이 와이너리의 와인들은 세계 여러 와인 품평회에서 삼백 개 이상의 메달을 수상하였습니다. 또한 이 페데리코 파테니나 크리안자 와인은 전 세계적으로 백만 병 이상이 판매되며 스페인 내 리오하 크리안자 와인 중 판매량 사 위를 기록하는 등 스페인과 전 세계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와인입니다. 두 번째 맛. 색은 루비색을 띠며 향은 오크향, 레드베리 계열의 향, 꽃향 등이 나고 중간 이상의 바디감에 중간 정도의 산도, 부드러운 탄닌의 텍스처가 느껴지는 가성비로 즐기기 편한 fruity한 와인입니다. 돼지고기, 볶음밥, 양념된 고기 등과 잘 어울려요. 세 번째 가격대. 일만 원 중반대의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일만 원대 가성비 좋은 스파클링 와인으로 페데리코 파테니나 까바도 추천드립니다. 그랑 파시오네. 여섯 번째 와인은 그랑 파시오네 와인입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탈리아 데일리급 가성비 와인이에요. 첫 번째 스토리. 이 와인이 만들어진 지역, 즉 베네토 지역은 피에몬테, 토스카나에 이어 이탈리아에서 세 번째로 큰 레드와인 유명 산지입니다. 특히 이 베네토 지역의 레드와인들 중 아파시멘토 기법으로 만들어진 와인들이 유명한데 바로 이 그랑 파시오네 와인도 포도를 건조하여 건조된 고농축의 포도로 와인을 만드는 아파시멘토 공법을 활용한 와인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와인은 도수가 살짝 높아지고 당도가 높아져 맛이 좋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어요. 특히 이 와인은 그랑 파시오네, 즉 뛰어난 열정이라는 와인의 이름처럼 진득하고 긴 여운을 주는 와인입니다. 두 번째 맛.
많은 와인 애호가들이 좋아하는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색은 진한 보랏빛을 띠는 붉은색에 향은 체리, 자두, 스파이시, 바닐라, 오크향이 풍부합니다. 바디는 중간 이상에 산도는 중간 정도, 농익은 과일 뉘앙스가 느껴지고 알코올과 탄닌의 구조감이 단단하여 진득한 레드와인 좋아하시면 만족할 와인입니다. 세 번째 가격대, 이만 원 중후반대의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기갈 꼬뜨디론 루즈. 일곱 번째는 이기갈 꼬뜨디론 루즈 와인입니다. 맛있는 프랑스 론 지역의 와인이에요. 데일리로 가볍게 마시기 좋은 가성비 와인입니다. 첫 번째 스토리. 이 와인을 만든 이기갈 와이너리는 프랑스 론 지방 최고의 와인 생산자라 꼽힙니다. 북부론부터 남부론에 이르기까지 샤토네프 디파프, 지공다스, 크로즈 에르미타주 등 다채로운 포트폴리오의 와인들을 만들고 있으며 와인 품질을 높이기 위해 와인의 맛과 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오크통을 자체 제작하고 있어요. 또한 할아버지부터 손자에 이르기까지 가족 경영을 통해 맛있는 와인을 가족 대대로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와이너리 창립자의 아들 마르셀 기갈이 이천육 년 와인 전문지 디캔터 선정 올해의 인물로도 뽑힐 만큼 실력을 이미 인정받은 와이너리예요. 두 번째 맛. 이 이기갈 꼬뜨디론 와인은 그 유명한 그르나슈, 시라, 무르베르드 품종을 블렌딩한 지에스엠 블렌딩으로 만든 와인입니다. 이 남부론의 특색인 지에스엠 블렌딩은 매니아층이 있을 정도로 개성 있는 맛으로 유명해요. 강렬하면서도 복합적인 맛을 가지고 있거든요. 색은 진한 붉은색을 띠고 향은 딸기, 체리, 자두 등의 과일향과 스파이시한 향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중간 정도의 바디감과 산도의 밸런스가 좋고 실키한 탄닌의 구조감이 강렬한 인상을 주는 편하게 마시기 좋은 드라이한 레드와인입니다. 세 번째 가격대, 이만 원 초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이마트 이십사 와인 추천이었습니다. 맛있으면서 가격도 좋은 와인 일곱 가지를 추천드렸어요. 급하게 편의점에서 와인 사실 때 또는 이마트 이십사에 가셔서 와인 고르실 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